안녕하세요. 시훈아빠입니다. 오늘은 천체망원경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천체망원경은 크게 경통이라는 부분, 그리고 가대, 그리고 삼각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보통 우리가 망원경 그림 그릴 때 이렇게
그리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부분을 하나 그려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것을 그려줍니다.
망원경은 이렇게 생겼다 라고 보통 생각해요. 자, 이 부분을 삼각대, 이 부분을 가대, 그리고 이 부분을 경통이라고 합니다. 아까 그린 그림에서 가장 밑에 있는 삼각대 부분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삼각대는 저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죠. 다리가 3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다 뭔가 얹어 놓고요. 다리가 3개가 있는 이유는 다리가 3개 있을 때 이 지형이 좀 고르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이 위에 있는 물체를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삼각대를 많이 사용합니다. 만약에 다리가 4개가 있다 라고 한다면 좀 더 견고할 것 같지만 사실 이 흙바닥이 혹은 콘크리트가 이렇게 매끈하지 않다면은 다리 4개가 동시에 땅에 닿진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가 3개 이상인 경우는 오히려 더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든 천체망원경이든 이렇게 다리가 3개 있는 삼각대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삼각대 같은 경우는요, 보통 이렇게 저거 2칸이나 3칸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도 있긴 한데요. 얘 같은 경우는 망원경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 망원경 뒤쪽이 이 삼각대 다리를 툭 쳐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망원경도 고장이 날 수 있고 이 삼각대 자체도 고장이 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길다란 망원경을 쓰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하프 피어라고 하는 기둥을 하나 붙여서 쓰거나 혹은 삼각대가 아닌 다른 무엇을 씁니다. 그게 뭐냐면 피어라는 건데요. 기둥이라고 하죠. 피어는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쇠기둥입니다. 쇠기둥에 이렇게 짧은 다리가 이렇게 나와 있는, 보통 이거는 스틸 재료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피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퍼져 있는 부분이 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망원경이 이렇게 어디를 움직이더라도 여기랑 부딪힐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장기간 사진을 찍는다거나 할 때는 삼각대보다는 피어가 좀 더 쓰기가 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말 그대로 쇳덩어리, 이렇게 안쪽이 파이프죠. 쇠 파이프이기 때문에 삼각대에 비하면은 들고 다니기는 좀 쉽지 않아요. 아무래도 무게가 좀 있죠.
요새 나오는 피어들은 이제 조립이라든지 분해가 좀 쉽게 돼 있어서 이 부분이 다 빠지고요. 기둥으로 이렇게 쏙 집어넣을 수 있게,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게 돼 있는 것들도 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좀 들고 다니기도 편하겠죠. 제가 예전에 쓰던 아이옵트론 제품이 있는데요. 피어하고 삼각대를 좀 합쳐놓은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피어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삼각대 다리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다리가 이렇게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리가 하나 있어서 이 링을 들었다 올렸다 움직이면은 이 기둥 자체가 왔다 갔다 높이 조절이 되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와, 이거 너무 무거워가지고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삼각대도 재료에 따라서 이제 몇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목재가 있겠죠. 나무 삼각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금속으로 만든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카본으로 만든 게 있어요. 자, 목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무로 만들었고요. 요새는 찾아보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저가형, 보급형 망원경 같은 경우는 목재 사용하는 경우가 간혹 있고요. 그리고 다카하시 같은 고급 브랜드 쪽에서도 예전부터 출시를 해왔었죠. 지금도 목재 삼각대가 나오고 있고요. 물론 이제 고급형 목재 삼각대에 사용하는 목재는 굉장히 튼튼하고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급형 망원경 같은 경우는 목재가 굉장히 부실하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고정하는 부분이나 나무 자체도 좀 약해서 흔들흔들거리거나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요새 가장 많이 보이는 것은 금속으로 돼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이제 요새 부상하고 있는 중국산 브랜드를 보면은 스틸 파이프에다가 이제 크롬 도금을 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죠. 굉장히 튼튼하고요. 견고하고 흔들림도 적고 한데 얘는 생각보다 좀 무거워요. 때문에 이걸 들고 국내에서 어디 차에 싣고 강원도를 간다, 괜찮습니다. 굉장히 추천할 만한 그런 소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만약에 좀 멀리 간다, 비행기에 태워야 된다 라고 할 때 금속 같은 경우는 덩치도 크고 무겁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이겠죠. 그럴 경우에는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카본, 즉 탄소섬유로 되어 있는 삼각대를 추천드려요. 카본 삼각대 같은 경우는 삼각대의 어떤 끝판왕적인 그런 소재라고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견고하고요. 견고하면서도 가볍고, 그래서 망원경 좀 묵직한 거 올려도 어느 정도 버텨주고, 근데 단점은 이것과 이것에 비해서 카본은 많이 비싸요. 가격을 생각한다면은 가성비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고급형 목재 삼각형은 싸냐? 그렇지 않습니다. 얘도 비쌉니다. 훨씬 무겁고 고급형 목재 삼각대보다는 카본이 더 나은 것 같고요. 여행을 간다면은 꼭 카본 삼각대를 사용하는 게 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금속 삼각대인 경우도 스틸로 된 제품이 있는가 하면 알루미늄으로 된 제품도 있습니다. 알루미늄으로 만든 제품 같은 경우도 역시 아주 보급형 말고 그거보다 약간 위에 좀 나은 제품, 그런 제품들은 알루미늄으로 된 삼각대를 많이 사용해요. 알루미늄 제품 견고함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벼워가지고 약간 소형 망원경 그런 데 쓰기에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각대 위에 위치하는 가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대는 크게 적도의 그리고 경위대라는 두 가지 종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경위대는 쉽게 말해서 이 망원경이 이렇게 있으면은 망원경이 위아래로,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망원경이 앞뒤로 움직여요. 또 위에서 봤을 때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좌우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용이 직관적이고요. 편해요. 그냥 내가 망원경 잡고 쭉 움직이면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대로 갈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경위대고요. 적도의 같은 경우는 조금 복잡합니다. 이렇게 생기고 또 이렇게 추도 하나 붙어 있고, 이거 추예요. 쇠덩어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적도의도 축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축이 하나 있고 이렇게 지나가는 축이 하나 있어요. 적경축이라고 하고요. 적위축이라고 해요. 용어가 좀 어렵죠? 자, 적경축 같은 경우에는 이 축의 끝점이 천구의 북극을 향합니다. 자, 반대쪽은 천구의 남극을 향하겠죠. 아마 남반구에서는 이게 뒤집힐 거예요. 자, 천구의 북극 쪽에는 사실 별이 없어요. 바로 여기서 조금 떨어진 데 북극성이 있죠. 이 적도의를 설치를 할 때 이 적경축이 정확히 천구의 북극을 향하도록 하기 위해서 북극성을 길잡이로 이용을 해요. 그래서 북극성을 가지고 여기 들어있는 작은 망원경, 극축망원경이라고 하는데 이 망원경으로 북극성을 들여다보면서 천구의 북극이 이 적도의 적경축과 일치될 수 있도록 저희가 조절을 합니다. 그러면은 망원경은 일단 적경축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적위축인데요. 적위축은 이 적경축 위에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회전하는 그런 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하늘은 동그랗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요. 이 동그란 하늘에서 우리는 이렇게 지면에 서 있습니다. 지구가 평평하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냥 보면 이렇게 생겼으니까 요 위에서 우리는 별을 보고 있어요. 요 중심에서. 그 다음에 여기가 북쪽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남쪽이라고 할게요. 바로 머리 위, 이 지면이랑 수직이 되는 바로 위에 있는 점을 우리가 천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요 북극에서 쭉 올라와서 여기 북극성이 있는데 요 옆을 우리가 천구의 북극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북쪽이 여기고 남쪽이 여기면은 동쪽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렇게 배웠죠. 북쪽을 바라보면서 양팔을 벌리면은 오른손이 있는 쪽이 동쪽이다. 그러면 여기가 동쪽, 여기가 서쪽이 될 겁니다. 그쵸? 태양은 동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죠. 그리고 별도 마찬가지로 동에서 떠서 서쪽으로 집니다. 예를 들어서 요 천구의 북극 근처에 있는 별들은, 별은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별들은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예요. 그쵸? 여기 있는 별들은 이런 식으로 쭉 움직이겠죠? 이렇게 지고, 그쵸? 남쪽에 있는 별들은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겁니다. 이렇게. 이게 평면에다가 3D를 표현하려니까 쉽지가 않은데, 실제로 밖에 나가가지고 별의 움직임을 하룻밤만 살펴보시면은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정확히 아실 거예요. 그래서 별의 일주 운동에 맞춰가지고 이 적경축을 회전을 시켜주게 되면은 망원경이 쭉 한쪽 별을 따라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망원경을 보면은 이렇게 시야가 동그란데요. 여기다가 우리가 어느 날 토성을 본다고 할게요. 토성을 관측하는데 이 토성을 이렇게 고배율로 관측을 하고 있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토성이 움직여요. 이렇게 자꾸 한쪽으로 뭐 이렇게 움직여요. 쭉 옆으로 간단 말이죠. 옆으로 가서 이렇게 위치하게 됩니다. 그럼 토성 보기가 어렵죠. 자, 그러면 망원경을 다시 돌려야 돼요. 그런데 이 경위대를 쓰게 되면은 망원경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요. 적도의 같은 경우는 요 적경축만 회전시켜 주면은 토성이 이 화면 가운데 계속 있도록 유지시켜 줄 수가 있다. 대부분 사진 촬영을 하는 분들은 적도의를 거의 다 쓰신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사진 같은 경우는 노출을 오래 줘야 되고 별빛을 이미지 센서 위에 오랫동안 이제 노광이 되도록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정밀하게 별을 따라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적도의를 쓰는 게 이제 원칙이고요. 물론 경위대 가지고도 추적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경위대의 경우도 go to 기능이 있는 게 있어요. 물론 적도의도 go to 기능이 있는 게 있고요. 이 go to 기능이 있는 경위대는 뭐냐 하면은 경위대의 양쪽 축에 모터를 달아요. 이렇게 모터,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모터를 답니다. 여기 컴퓨터가 제어를 해요. 뭐 커다란 PC는 아니고 이렇게 조그만 화면이 있고 이렇게 키패드가 붙어있는 이런 거 가지고, 야, 달을 찾아봐.
그리고 엔터키를 딱 누르면은 망원경이 자동으로 이렇게 달을 찾아가고요. 그리고 달을 계속 이 화면 가운데 있도록 유지시켜 줍니다. 그런 경위대를 쓰신다면은 뭐 간단한 사진 정도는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난 안시관측만 할 거야, 나는 간단하게 행성 볼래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go to 기능이 달린 경위대를 쓰시면 편해요. 근데 난 본격적으로 언젠간 천체 사진을 할 거야 라고 한다면은 적도기를 선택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